안녕하세요. 영숙아줌마예요. 기초생활수급자가 아니어도 월세비를 지원해준다는 거 알고 계신가요? 서울시가 월세주택, 고시원 등에 거주하는 시민의 월세 부담을 줄이기 위해 시행 중인 서울형 주택 바우처 제도인데요. 일 인 가구 월 팔만 원을 매월 월세비로 지원을 해주고 있어요. 그럼 월세비 지원을 받을 수 있는 서울형 주택 바우처 제도에 대해 안내해 드릴게요. 영상 보시기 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 서울형 주택바우처 제도는 서울시가 주거급여 수급자에 선정되지 못하거나 공공임대주택에 거주하지 않는 차상위 계층 가구를 지원해주기 위해 이천이 년 오월부터 시행해온 사업인데요. 이천이 년에는 일 인 기준 월 이만 팔천 원을 지원해 주었지만 이천이십일 년 올해 사월부터는 월 팔만 원을 지원해주고 있어요. 서울형 주택바우처 지원을 받으려면 네 가지 요건만 충족이 되면 지원을 받을 수 있는데요. 첫 번째는 민간월세 주택 및 고시원이나 일반 주택에 속해 있는 옥탑 및 지하방 가구의 월세로 거주해야 지원을 받을 수 있고요. 두 번째로는 현재 거주하는 임대주택의 보증금이 일억 일천만 원 이하여야 되고요. 세 번째로는 기준 중위소득 육십 퍼센트 이하 가구여야 되세요. 기준 중위소득 육십 퍼센트 이하는 일 인 가구 기준 백구만 육천육백구십구 원 이하, 이 인 가구 기준 백팔십오만 이천팔백사십칠 원 이하, 삼 인 가구 기준 이백삼십구만 삼백칠십 원 이하, 사 인 가구 기준 이백구십이만 오천칠백칠십사 원 이하여야 서울형 주택 바우처 지원을 받을 수 있어요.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로는 현재 자산가액이 일억 육천만 원 이하여야 되고, 자동차 기준은 차량 종류 불문하고 자동차가 두 대 이상 소유한 경우에는 지원에서 제외되세요. 그리고 금융재산 기준은 육천오백만 원을 초과하면 안 되시고요. 지원 내용은 일 인 가구 기준 월 팔만 원, 이 인 가구 기준 월 팔만 오천 원, 삼 인 가구 기준 월 구만 원, 사 인 가구 기준 월 구만 오천 원을 월세비로 매월 지원받을 수 있으세요. 지원 제외 대상도 있는데요. 지원 제외 대상은 기초생활수급자 중 생계, 의료, 주거급여 수급자는 신청을 할 수 없고요. 국민임대, 전세임대, 재개발임대, 다가구 매입임대 등에 거주하는 분도 신청을 할 수 없어요. 그리고 가구원이 대학교 재학 중이거나 휴학 등 학생으로만 구성된 가구도 신청을 할 수 없고요. 외국인, 그리고 세대 구성원이 자동차가 두 대 이상 소유한 경우도 신청에서 제외되세요. 신청은 주민등록지 동주민센터에서 신청하시면 되시고요. 동주민센터에서 신청을 하면 해당 구청에서 소득이나 재산을 조사한 후 지원 여부가 결정이 되세요. 서울형 주택 바우처 제도 문의는 서울주거포털 공이 백이십 번으로 문의하세요. 기초생활수급자 중 교육급여 수급자이거나 차상위 계층에 속해 있는 분들은 조건이 충족되면 서울형 주택 바우처 제도 꼭 신청하세요. 한번 지원해 주는 게 아니라 매월 월세비 일부분을 지원받을 수 있는 거라 조금 귀찮아도 기준 중위소득 육십 퍼센트 이하의 재산 기준이 충족이 되면 꼭 신청해서 조금이라도 지원받으세요. 그럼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